오월 첫 주 증시, 기회냐 위기냐, 관세, 정치, 실적까지 총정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의 현명한 미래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오월 첫째 주 한국 증시, 정말 많은 변수가 얽혀있는 흐름을 깔끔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관세 리스크, 정치 테마주, 한한령 해제 기대, 그리고 실적 시즌 막판까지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여섯 가지 핵심 포인트와 투자 전략까지 짚어보죠. 이번 주 시장 요약, 지수와 방향성은? 코스피는 이천오백오십구 점 칠구, 코스닥은 칠백이십일 점 팔육으로 이번 주를 마무리했습니다. 미국 빅테크 실적이 호조를 보이면서 글로벌 투자 심리는 살아났고요. 한한령 해제 기대감과 정치 이슈, 그리고 실적 발표 시즌까지 복합 모멘텀이 이어졌죠. 하지만 외국인은 계속해서 주식을 팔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외국인 순매도는 십일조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순 반등이 아니라 테마별 선별적 대응이 중요합니다. 수급 흐름, 누가 사고 누가 팔았을까? 이번 주 시장은 외국인이 매도, 기관이 매수, 개인은 정치 테마나 한류 관련 테마 위주로 대응했습니다. 기관들은 정책 수혜주나 실적 기반 종목들로 차곡차곡 포지션을 쌓았고요. 외국인은 반도체 대형주 중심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외국인 수급이 조금 들어왔습니다. 바닥을 다진 바이오나 컨텐츠, 일부 에이아이 관련주 위주로요. 시장을 움직인 사 대 변수. 자, 그럼 이번 주 시장을 흔든 네 가지 주요 이슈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째, 한한령 해제 기대감. 중국 씨씨티비가 케이팝 아이돌을 초청해서 여섯 개 도시 순회 공연을 기획 중입니다. 에스엠, 제이와이피, 클리오, 엘지생활건강 같은 K컨텐츠와 화장품 종목들이 바로 반응했죠. 둘째, 정치 테마 급등. 한덕수 전 총리가 대선 출마를 선언했고 이재명 대표는 대법원에서 파기환송 결정이 나왔죠. 시공테크, 태영건설, 퍼스텍 같은 정치 관련 주들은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씩 움직였습니다. 셋째, 통화정책 시그널. 한국은행은 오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건설주, 에이아이 중소형주, 금융주 일부가 낙폭을 되돌렸고요. 넷째, 실적 시즌 막판 돌입. 삼성 에스디아이, 카카오, 씨제이 이엔엠 등 주요 기업 실적이 발표됐고 미국에선 애플, 에이엠디, 그리고 아마존 메타 등 나스닥 주요주도 실적을 냈습니다. 서프라이즈가 나온 종목엔 강한 반등이 있었죠. 섹터별 종목 전략. 그럼 이번 주 수급과 테마를 바탕으로 다음 주를 위한 투자 전략 정리해 보겠습니다. 반도체 에이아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번 주 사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실적 turnaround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티엘비, 어보브 반도체 같은 중소형 종목도 함께 움직였죠. 조정 시 분할 매수 전략 유효합니다. 조선 방산. 미국의 조선 법안 재발의와 해군 고위급 방한 등 정책과 수출 이슈가 동시에 부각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 성광벤드, 에이치에스디 엔진 주목해 볼만하죠. K컨텐츠 뷰티 한한령 테마, 에스엠, 제이와이피, 제이컨텐트리, 클리오, 엘지생활건강. 중국 시장의 진입 시그널로 받아들이는 흐름입니다. 실적 개선이 바로 이어질 수 있는 종목군의 중기 대응 가능해 보입니다. 정치 테마주, 시공테크, 태영건설, 퍼스텍, 형지엘리트 등 단기 재료 매매용으로는 계속 이슈가 남아있습니다. 다만 고점 매수는 주의, 반드시 분할 대응이 원칙입니다. 바이오, 위고비 모멘텀.
위고비가 지방간염 치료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뷰노, 레이언스, 클래시스 같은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인벤티지랩, 큐라티스 이런 종목들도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시세 연속성 지속 이어가고 있죠. 중장기 성장성에 기반한 저가 매수는 기회에 고려해볼 수 있겠습니다. 마무리 전략 요약. 이번 주는 관세 협상, 정치 이슈, 실적, 중국 이슈까지 정말 다양한 이벤트가 동시에 나온 한 주였습니다. 시장은 불확실성을 반영하면서도 주도주와 테마를 나눠가는 흐름이 명확했는데요. 그래서 전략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실적 발표 전후 눌림 종목 분할 매수, 정치 테마는 단타 트레이딩 중심, 한한령 해제 관련주는 중기 포지션 대응, 무역 리스크엔 방산 소재주로 헤지 대응. 오월은 쉬운 장이 아닙니다. 하지만 포인트를 잘 짚으면 확실한 테마와 실적 모멘텀을 가진 종목들이 분명하게 움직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의 현명한 미래, 다음 영상에서는 한한령 관련 심화 전략과 에이아이 중소형주 리포트도 함께 전해드릴게요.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가 오늘도 똑똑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